안녕하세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채널 정보공유마당입니다. 정보공유마당 채널에서는 사회통합프로그램 사전평가 시험을 유형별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5번 유형을 완전 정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통합프로그램 사전평가시험 정보공유마당에서 함께 공부하고 비자 취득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5번 유형은 필기시험 총 50문제 중에 4개 문제가 나오는 유형입니다. 문장을 읽고 자연스럽지 못한 부분을 찾아내시면 됩니다. 틀린 어미를 고르는 문제로 주어진 문장에서 자연스럽지 못한 부분을 보기에서 골라내시면 됩니다. 문제는 이와 같이 다음 밑줄 친 부분이 틀린 것을 고르시오 라고 나옵니다. 그럼 5번 유형이 어떤 문제들이 나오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기를 읽으면 여러분들도 함께 읽어보시면서 틀린 것이 무엇인지 한번 골라보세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1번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왔어서 걱정입니다. 2번 영화를 보다가 잠이 들었어요. 3번 몸이 아프면 집에 가서 쉬어야 해요. 4번 마스크를 쓰면 너무 답답해요. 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1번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왔어서 걱정입니다. 뭐뭐아, 뭐뭐어서는 과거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걱정입니다. 가 맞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면 어제 도둑이 들어서 신고했어요. 어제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갔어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밑줄 친 표현들은 맞는 표현이니 여러 번 보시면서 익숙해지면 좋겠죠? 다음 문제입니다. 1번 날씨가 좋으니까 산에 가고 싶어요. 2번 저는 어제 친구와 재미있는 게임을 했어요. 3번 이번 휴가에는 집에만 있기로 했어요. 4번 이 모자를 한번 써봐도 될까요? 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2번 저는 어제 친구와 재미있는 게임을 했어요 입니다. 형용사 재미있다는 재미있는 이 아닌 재미있는 형태로만 쓸 수 있습니다. 저는 어제 친구와 재미있는 게임을 했어요 가 맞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면 재미있는 놀이시간, 재미있는 한국어 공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다음 문제입니다. 1번 의자에 앉았는데 잠이 들어버렸어. 2번 너무 더우니까 부채로 붙여주세요. 3번 건물을 지으려면 오랜 시간 걸리죠? 4번 아침을 많이 먹었더니 배가 아프다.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3번 건물을 지으려면 오랜 시간이 걸리죠? 입니다. 짓다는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와 합쳐지면서 시옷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올바른 표현으로 바꿔보면 건물을 지으려면 오랜 시간이 걸리죠? 가 맞겠습니다. 예를 들면 집을 지어서 살 거예요. 집을 지으려면 많은 돈이 들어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겠죠? 다음 문제입니다. 1번 버스를 탔을 때 실수한 적이 있어요. 2번 이번 주말에는 못 만날 것 같아요. 3번 나는 어제 택배를 부쳤어. 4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3번 나는 어제 택배를 부쳤어 입니다. 발음이 같아서 추가적으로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편지, 택배 등을 보낼 때는 두 번째 붙이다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부채를 붙이다 할 때도 두 번째 붙이다를 사용하니 꼭 잊지 마세요. 다음 문제입니다. 1번 게임을 하면 스트레스가 풀려요. 2번 점심을 못 먹을 정도로 바빴어요. 3번 늦어서 뛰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4번 저는 들어가자마자 바로 컴퓨터를 켰어요. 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2번 점심을 못 먹을 정도로 바빴어요 입니다. 올바른 표현으로 바꿔보면 점심을 못 먹을 정도로 바빴어요가 맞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1번 드라마를 보듯이 잠이 들었어요. 2번 집에서 학교까지 버스로 10분 걸려요. 3번 링링 씨는 문법을 잘하고 선아 씨는 회화를 잘해요. 4번 편지를 부치러 우체국에 가요. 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1번 드라마를 보듯이 잠이 들었어요 입니다. 뭐하듯이라는 말은 앞의 내용처럼 뒤에도 그렇다 라는 비슷한 의미가 나와야 합니다. 문장에서는 드라마와 잠이 들었다는 것은 비슷한 점이 없죠? 뛸 듯이 기뻐하다, 아는 듯이 말했다 이렇게 쓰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라마를 보는 것이 중단되고 잠이 들었다는 것을 연결해줄 뭐하다가로 쓰는 것이 적절한 표현입니다. 올바른 표현으로 바꿔 말해보겠습니다. 드라마를 보다가 잠이 들었어요. 이렇게 사용하는 게 자연스럽죠?
다음 문제입니다. 1번 오늘은 집에 가서 방 청소를 해야 해요. 2번 저기가 내가 회사를 다니면서 갔던 학원이야. 3번 김치를 먹어보니 먹을만하다. 4번 가던지 오던지 마음대로 해라. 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4번 가던지 오던지 마음대로 해라 입니다. 뭐하던지는 막연한 의문이 있는 채 뒤 내용과 관련시킬 때 쓰이는 것이기 때문에 가거나 오거나 하는 동작이나 상태 등 어떤 것을 선택할 수 있을 때는 뭐하든지를 사용해야 됩니다. 올바르게 문장을 바꿔보면 가든지 오든지 마음대로 해라 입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1번 어떤 어려움에도 꺾이지 않을 것입니다. 2번 오늘 모임비는 조금씩 내는 편입니다. 3번 씨를 뿌리면 거두기 마련이다. 4번 다음 회식에는 반드시 참석하겠습니다. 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2번 오늘 모임비는 조금씩 내는 편이다 입니다. 뭐하는 편이다 라는 말은 과거의 상황을 말할 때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앞에 오늘이라는 현재 시제가 표현되어 있으므로 뭐하는 편이다 라는 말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이라는 말을 빼고 사용하면 자연스러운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동생이 자전거와 부딪혀서 병원에 갔어요. 2번 가장 일찍 도착하려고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3번 카드를 발급받았기에 신청서를 썼어요. 4번 외국인 등록증을 잃어버려서 재발급을 받아야 해요. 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3번 카드를 발급받았기에 신청서를 썼어요 입니다. 카드를 발급받았는데 신청서를 썼다는 것이 어색하죠? 올바른 표현으로 바꿔보면 카드를 발급받기 위해 신청서를 썼어요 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오신 분들은 꼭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필기시험 총 50문제 중 6개의 문제가 나오는 6번 유형 문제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유형은 한국의 문화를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나옵니다. 다음 시간에도 어떤 문제들이 나오는지 함께 꼭 봐요. 많은 도움이 되셨을 거라 믿고요. 질문이나 얻고 싶은 정보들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